정리하면 편집까지도 무료로 되고요. 무료인데 광고 팝업이 전혀 안 뜹니다. 안녕하세요. 아정당의 주양입니다. 여러분, 엑셀 뷰어 따로, PDF 뷰어 따로, 한글 뷰어 따로 설치하기 귀찮지 않으셨나요? 오늘은 휴대폰으로 문서를 열고 수정까지 가능한 어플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광고 없이 저희가 먼저 사용해보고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어플은요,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이 어플은 수정을 포함한 대부분의 기능을 무료로 제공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다양한 문서 형식을 지원해서 귀찮게 여러 어플들을 설치할 필요도 없죠. 갤럭시의 기본 어플로 탑재된 적도 있을 만큼 퀄리티도 높답니다. 하지만 사용할 때 느낀 단점도 있었는데요. 앱을 사용할 때 광고가 너무 자주 뜹니다. 하지만 스마트 등급을 구독하면 없어집니다. 스마트 등급은 최대 아홉 대까지 동시 인증이 가능해서 여러 사람들이 모여 사용한다면 조금 더 효율적이겠죠. 두 번째 어플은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입니다. 문서 열람, 편집 기능까지 모두 무료로 제공하지만 한글과 컴퓨터에서 만든 에이치더블유피 문서는 읽을 수 없어서 조금 아쉽죠. 대신 윈도우와 호환성이 좋아서 열람 수정하기가 편한데요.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의 구독형 서비스를 이용하면 더욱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요, 한컴 오피스입니다. 열 수 있는 파일은 다양하지만 갤럭시와 아이폰에서의 유료 여부는 조금씩 다릅니다. 갤럭시는 열람부터 편집까지 무료로 제공되지만 아이폰은 문서 열람만 무료로 제공되며 편집은 유료입니다. 그런데 한컴 오피스는 피씨 버전과 비교하면 기능이 너무 많이 떨어진다고 하니까요. 이 점 감안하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다운로드 방법에 대한 내용은 자막으로 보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어플 설치 필요 없이 크롬, 사파리 등과 같은 인터넷 브라우저를 통해 열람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웹 버전이다 보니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어야 사용이 가능하고 화면이 깜빡거리거나 글자가 잘 안 쳐지는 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문서 작업 중에 날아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브라우저 사용 방법은 검색 엔진에서 한글과 컴퓨터를 검색하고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한컴 오피스 웹을 클릭 체험하기, 무료로 시작하기를 누르시고요. 로그인을 하면 한컴 스페이스로 연결이 되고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휴대폰으로 문서 작업하는 방법 알아보았는데요. 도움되셨나요? 영상에 대한 의견이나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휴대폰이나 인터넷 약정이 끝나가시나요? 재약정 이동하시면서 현금 최대 사십칠만 원까지 당일 지급 가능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일요일 밤 열 시까지 상담하는 저희 아정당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연락주세요. 정수기 렌탈 사은품도 최대로 지원 가능합니다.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